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제갈량 주갈량입니다. 자, 오늘 이 한화오션 보고 있는데 오늘 이제 마이너스 사 퍼센트를 전부 말아 올렸습니다. 네, 보시면 오전에 차익 실현이 꽤나 나왔고요. 지금 분봉을 보시는 게 가장 빠른데, 네, 이렇게 좀 보시면 지금 프리마켓에서 이렇게 상승 출발했다가 곧바로 이렇게 물량을 좀 이렇게 쏟아버렸단 말이에요. 지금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가장 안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반등이 없이 여기서 이제 계단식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건데, 이 종가로 갈수록 이제 계속 어, 네, 이렇게 일부 이렇게 회복을 이제 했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 퍼센트를 전부 회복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밤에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있죠. 지금 현재 이제 한미 정상회담. 어, 이 하-, 회담이 이 기대감이 여전히 지금 남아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 누군가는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갔겠지만 지금, 어, 누군가는 다시 저점 매수가 들어왔다는 거죠. 이 보통 테마주라면 현재 이렇게 네, 이 재료, 이 소멸을 꼭 이 염두를 둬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선업 같은 경우는 이 단기적으로 이 재료 소멸이 될 수 있어도 이 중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지금 현재 이 호재라고, 네, 이 호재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 새벽 이 마스카 이제 뭐 프로젝트에 대한 이 구체적인 이 논의가, 네, 이 논의가 진행이 됐고요. 우리가 지금 이백조, 네, 이백조를 투자하기로 했다는 이 소식이 나오자 이제 시장은 현재 이 차익 실현, 네, 이 차익 실현 재료 소멸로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 내일 장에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요, 저는 이제 오히려 이 기회, 네, 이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단기적으로는 이 재료 소멸처럼 보일 수가 있어도 이, 이 중기적으로는, 오, 어, 중기적으로는 이 실적, 네, 이 실적 성장이 핵심이에요. 그래서 특히 미국에서 이 쏟아져 나온 물량이 엄청나기 때문에, 어, 그걸 고려하면 이 한화오션이 이 주축이 돼서 이 마스카 이제 프로젝트를 끌, 이끌어 이제 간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뭐 특수선, 네, 이 특수선이라는 이 거대한 시장이 우리 앞에 활짝 열렸다는 겁니다. 어, 이런 기회에 이 조정이 나오면요, 오히려 감사합니다 하고 이 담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주가가 오르는 거는 이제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지금 이 재료가 있거나 또 하나는 네, 이 실적이 있거나, 네, 그래서 실적이 계속해서 이렇게 우상향을 하면 이 주가는 이렇게 따라 올라갈 수밖에 지금 없는데, 이 재료는 언젠가는 이 소멸이 됩니다. 네, 그런 점에서 오늘 밤이 큰 분기점이 될 수가 있다고 보고, 이 조정이 나와준다면요, 네, 그게 오히려 이 기회라고, 네, 이 기회라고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한화오션 이번 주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제가 영상 속에서 제 자세하게 다룰 예정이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수익의 보탬이 되시길 바라고요. 어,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네, 구독 그리고 좋아요, 네, 이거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급을 잠깐 보면 지금 외인과 기관, 네, 외인과 기관이 차익 실현을 좀 했습니다. 많은 건 아니고 지금 외국인이 삼백억, 기관이 오백억 정도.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칠월서부터 지금 외국인 순매수가 네, 여전히 칠천억입니다. 그쵸? 네, 그래서 원래는 지금 이게 일조 가까이 갔었지만 이 팔월 들어서 매도 구간이 나오면서 일조에서 칠천억으로 좀 줄었고요. 기관도 지금 현재 네, 이천오백억까지 샀다가 지금은 네, 이 천삼백억대로 일부 정리를 했습니다. 어, 그래도 여전히 순매수는 강하고 이 개인들이 지금 여기 보시면 팔천억 원 매도했죠. 이 매수 구간을 보면 이 대부분 지금 네, 여기 보시면 십만 원대에서 십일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그 가격에서 이제 매수를 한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오늘 이 호재가 이 나오고 결국 재료 소멸로 단기 이 매도가 좀 나온다면요, 그 물량을 이 소화한 이후에, 네, 이 소화를 한 이후에 지금 어 이제 실적이 다시 한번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릴 거예요. 네, 그래서 실적이 우상향한다는 거는 이제 변함은 없고 이미 삼 년치 이 수주 잔고가 좀 있고요. 네, 추가적으로 지금 이 미국이라는 이 거대한 시장도 사실상 현재 네, 이 독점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 조선업을 살리려면 지금 뭐 한국 아니면은 지금 현재 일본인데, 지금 이 중국은 지금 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중국 때문에 하는 프로젝트니까요. 어, 그래서 지금 이 한국 비중이 가장 높고 국내 조선 이 삼 사가 지금 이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선은 지금 이 삼성중공업이 하고요. 네, 특수선은 지금 우리 에이치디 현대랑 그리고 또 우리 한화죠. 네, 하나, 한화오션. 어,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바로 이 도크에 대한 이 확장성인데 누가 더 많이 도크를 갖고 있느냐, 이게 이제 실적 성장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유리하죠. 그런데 오늘 에이치디 현대의 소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 정상회담을 앞두고 지금 이 에이치디 현대가 지금 이 미국 정부랑 지금 조선 협력 지금 엠오유, 엠오유를 이제 체결을 했죠. 그래서 이게 마스카 프로젝트의 이제 시작이라고, 네, 이 시작이라고 봐야 되고, 이 한국조선해양이랑 미국 이 수빅조선소와 지금 십 년치, 십 년치 이제 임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으로 이 거기서 지금 이제 로드와 그리고 신규 지금 건조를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게 구체화가 되고 있다. 이제 시작했다는 의미고요. 지금 에이치디 현대가 임차 계약을 맺었지만 우리는 지금 현재 이 필리핀, 네, 이 필리핀 조선소와 또, 네, 이 오스탈, 네, 오스탈 지금 앨라배마 조선소까지 가져올 기회가 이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김동관 부회장이 이 생산 거점을 지금 휴스턴에 만들겠다고 했죠. 지금 이 휴스턴은요, 지금 네, 에너지 지금 요충지입니다. 요충지. 네, 여기서 이 도크 확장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누가 더 유리할까요? 저는 우리 한화오션이 네, 더 유리하다고 봅니다. 특히 김동관 부회장은 지금 트럼프 취임식에도 초청을 받았던 인물이에요. 그래서 국내 기업인 중에서도 손가락 안에 꼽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이 지금 가장 큰 이 기회를, 네, 이 기회를 맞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지금 십 년 임차와 그리고 지금 이 소유, 네, 이 소유는 지금 아예 다른 차원이죠. 그래서 우리 필리핀 조선소는 크지 않지만 추가적인 지금 이, 이 확보 그리고 이 도크 이 확, 확장이 지금 가능하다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우리가 이제 기회가 온다고 보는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이십육 일 지금 정상회담 다음 날 지금 미국의 지금 현재 이 부통령 밴스와 우리나라 이재명 이 대통령이, 네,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이제 필리핀 조선소를 이제 방문을 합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직접 오면 좋겠지만 못, 오-, 못 오더라도 지금 현재 이 부통령이 지금 오는 이유, 그만큼 현재 이 중요, 네, 중요한 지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이 재료 소멸로 조정이 나오면은 오히려 이제 고마운 상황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현재 이, 이 단타가 아니라 지금 이 중장기, 네, 이 중장기 지금 현재 관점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상승 추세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비중을 늘릴 수 있는 기회라고 보고 있고, 실적 성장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게 핵심이고, 그리고 삼 분기 예, 삼, 삼 분기, 사 분기 이 고가 선박 인도를 하면서 지금 현재 이 실적, 이 점프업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피크 아웃, 즉 고점 찍고 내려오는 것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에 이 도크 확장이 실적 확장이고 실적 확장이 수주 랠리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큰 시세를 볼 수 있도록 할 거고, 우리 지금 이제 이 구독, 좋아요, 네, 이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지금 현재 이 대응 전략과 그리고 이 고점, 네, 이 고점 매도 방법까지 이 신청하시는 분들께 제가 무료로 지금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네, 공일공 팔이칠오 사일일팔 번 이쪽으로 우리 한화오션의 네, 한화라고, 네, 이렇게 한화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신청을 주시면 제가 오늘 날짜로 이제 정리한 자료를 보내드릴 건데요. 이 자료 안에는 이 구간별 이제 대응 방법과 그리고 이 매수, 이 매도 타점들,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는 다루기 민감한 내용들도 지금 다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보시면 이 모르는 내용 세 가지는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지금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편하게 신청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간단하게 신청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다들 스마트폰으로 영상 시청하시잖아요. 이렇게 화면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영상에 대한 제목 있으실 거고요. 바로 밑에 보시면 더보기 있으실 겁니다. 네, 이 더보기를 이렇게 한번 눌러보시면 옆에 화면처럼 이렇게 영상 설명란이 나오게 되실 거예요. 네, 영상 설명란에 제가 이렇게 파란색 글씨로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두었습니다. 네, 이 해당 링크를 이렇게 한번 눌러보시면 저한테 문자를 보내실 수 있게 화면이 바뀌게 되실 거예요. 네, 화면이 바뀌게 되시면 저한테 네, 한화라고, 네, 한화라고 저한테 이렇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거 불편하게 상단에 번호 외우거나 메모하시지 마시고 이 해당 링크 눌러서 편하게 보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십 초면 끝나니까 이 편하게 신청 주시고, 지금 현재 이 자료를, 네, 이 자료를 보시고 실시간으로 이 대응을 이제 좀 받아보시면서 이 수익을 많이 많이 한번 쌓아보시길 바랄게요.
어, 네, 이 해당 기사 한 번만 잠깐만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마스카 프로젝트 일 호 지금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밑에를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지금 에이치디현대가 미국 정부와 이 조선 협력과 관련한 첫 양해각서 엠오유를 이제 체결을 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면 또 조선소를 좀 빌렸단 말이에요. 네, 지금 보시면 네, 여기 이 해당 내용인데, 지금 수빅 조선소를 이 서버러스로부터 십 년간 임차해서 이 본격적으로 선박 건조 작업을 시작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누군가한테는 재료 소멸이지만 누군가한테는 이 중장기, 네, 이 호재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미국 부통령과 이 필리핀 조선소 이재명 대통령이 공동 방문을 해요. 하지만 여기는 이 사실 한계가 있어요. 지금 이 투자를 어, 통해서 이 생산 능력을, 네, 이 생산 능력을 이제 이렇게 끌어올리겠지만 지금 추가적인 생산 거점이 더 필요하다는 점, 이 한화가 그걸 잘 알고 있다는 점, 그리고 그걸 통해서 더 큰 이 성장이, 네, 이 성장이 지금 가능하다는 점, 이 점을 꼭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결국 우리는 이 목적지가 있는데 가는 길이 단순하지는 않습니다. 네, 한 번에 쭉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종목은 지금 없습니다. 그쵸? 지금 올랐다가 이렇게 조정을 한번 받고, 그리고 또 올랐다가 또 조정을 한번 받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상승을 하죠. 그 과정에서 이 변동성은 커지고 단기 재료 소멸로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구간을 충분히 겪어야만 나중에 크게 이제 이 수익으로, 네, 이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을 꼭 좀 기억을 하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네, 이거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는 이벤트 지금 현재 진행 중인데, 지금 한화오션 가져가면서 매매하시기가 딱 좋아요. 이게 뭐냐면 이 명품 주도주 삼 대장이라는 건데요. 이 섹터별 지금 일 등주, 네, 일 등주가 지금 현재 이 우리 주도주죠. 그래서 바닥에서 뭐 열 배, 열다섯 배, 스무 배까지, 네, 이렇게 가는 걸 주도주라고 하는데, 이 중간에 이 타점이 좀 잘못돼도 이 구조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니까 계속해서 이제 이 수익을 줍니다. 네, 그래서 이 테마성으로 잠깐 올랐다가 이렇게 빠지는 이런 종목 아니에요. 네, 계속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는데 생각을 해보면 지금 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뭐 이 중공업 같은 종목, 그리고 네, 이 삼양식품 같은 이런 종목들이죠. 그런데 이거는 지금 이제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미 많이 오른 종목 말고 이제 막 올라갈, 그러니까 올해보다 내년, 내년보다 내후년이 더 기대가 되는 그런 이제 구조적으로 이제 성장하는 대장주 위주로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서 지금 이제 대응을 잘 하시면 이 계좌 앞자리 바꾸는 건 일도 아니거든요. 계좌 퀀텀 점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한화오션 이 대응과 자료 받아보실 분들 저한테 네, 한화라고 저한테 문자 주실 거잖아요. 근데 나 이 주도주도 같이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요, 네, 추가로 네, 주도주라고 네, 주도주라고 이렇게 같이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니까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최대한 활용하시고요. 네, 구독과 네, 좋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한화오션 이 고점 매도를 기다리면서 이 주도주 수익도 왕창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잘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드리고 있으니까 네, 편하게 신청을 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이 구독, 좋아요 네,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우리 다른 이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네, 시장은 조정을 받았고 다시 이 신고가 영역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그 중심에는 우리 종목들이 있을 거고요. 잘 대응을 하신다면 올해 이제 큰 이 수익으로 지금 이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